핸들 이거 전용 TTY 아반티 베이스바.
예. 이거 뭔가요, 이거?
이거요?
예, 아, 이거.
아, 이거 전용 높이 올려준 링입니다.
아, 예, 바 테이프.
피식, 이거, 예.
툰드라2 정품 안장.
예, 이거 패드.
예, 전용 패드.
예. 예, C4.
예, 전용 C4, 4포. 예, 4포 작업되어 있어요.
아, 예, 안장.
시마노 스텔스.
그래. 예, 바퀴.
바퀴 이거, 짱깨산 60림.
예, 허브.
라이디아인데, 예, 폰트가 병신.
예, 타이어는 소개하면 좆되고, 예, 뒷바퀴.
뒷바퀴도 벨로사 슈퍼 스프린트 60mm예요. 자세히 보시면 50이라 적혀있어요.
예, 타이어.
게이터 하드쉘이요.
예, 크랭크.
트랙 크랭크요.
예, chainring.
체인링 이전 순정이요.
체인.
이즈미.
예. 예, 포그.
포그 이게 라이더스웨이 15T.
아, 예. 예, 프레임.
아반티 피스타 에보2요.
예. 예, 어디서 오셨나요?
저 울산이요.
아, 구독자인가요?
네.
아. 예, 영식님은 어땠나요?
뚱땡이. 네, 안녕히 가세요. 가보겠습니다. 울산으로.